오늘은 줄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가지고 만드는 평매듭을 이용한 만들기를 해볼게요. 평매듭이라는 건 보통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걸 얘기하거든요. 이렇게 아이들 팔찌 만들기 할 때 쓰는 건데요. 가운데 심지가 되는 실 두 가닥과 양쪽으로 꼬임이 들어가는 실 두 가닥 해서 네 가닥이면 충분합니다. 그런데 이 평매듭 만들기 할 때 주의할 점은요. 심지가 되는 실의 길이는 내가 원하는 수끈의 길이만큼만 자르시면 되는데, 이 바깥에 꼬임으로 만들어주는 두 가닥의 실은 심지에 들어가는 실의 4배의 길이로 재단을 해주지 않으시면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끈에 여유가 있으신 분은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. 매듭 방법은 어렵지 않지만 이 4배가 되는 실이 다 소진될 때까지 꽈야 하니까 시간이 좀 길게 걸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심심하신 분은 만들어 보시고요. 아니면 아이들 팔찌를 만들 때 쓰셔도 좋으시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우선 평매듭을 만들 때 심지가 되는 실 두 가닥을 가운데 두시고요. 오른쪽과 왼쪽에 실을 하나씩 둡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실을 심지가 되는 실 앞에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꽈줘요. 그러면 왼쪽에 있는 실을 잡아서 지금 올려놓은 실 앞쪽으로 넣어서 한 바퀴를 돌려서 이 사이로 빼주시면 됩니다. 길기 때문에 한참을 빼야 돼서 어깨가 좀 아파요. 그리고는 얘를 당겨주세요. 이렇게. 이걸 너무 세게 당기시면 이 고무줄이 돌처럼 딱딱해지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세게 당기지 않게. 그러면 항상 먼저 시작한 핑크로 원을 만들고요. 이 아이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서 빠져나오기. 이렇게 해서 또 당겨주기. 이거를 모양을 크게 두면 이렇게 듬성듬성해지는데 그럼 심지가 막 돌아다니니까 심지가 돌아다니지 않으면서 모양이 예쁘게 나오게끔 잡아주는 힘 조절이 좀 필요합니다. 자꾸 하시다 보면 힘 조절이 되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해서 계속 그냥 계속 꼬시면 됩니다. 마음을 비우시고 계속해서 돌리고 뽑고 당기고 돌리고 뽑고 당기고. 어제 제가 길이를 확인하려고 만들던 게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못 찾겠네요. 그러면 저는 계속해서 꼬겠습니다. 다 완성이 되면 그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안녕.